안녕하세요. 현장이 답이다 시청자 여러분, 정장훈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볼 현장은 원조 부촌이라 불리던 서초구 방배동을 가보려고 합니다. 방배동은 지금 여러 곳이 개발 중에 있는데 그중 저는 13구역과 종상향 이슈가 있는 14구역을 가보려고 합니다. 과연 방배동이 원조 부촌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 그럼 현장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곳은 방배역 2호선 부근입니다. 방배 13구역은 더블 역세권으로 2호선 방배역과 2호선 4호선 사당역 사이에 있는데요. 사당역은 현재 복합환승센터 개발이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개발이 다 되면 더욱더 단단한 방배동이 될 것 같네요. 사당역 부근이 궁금하시면 위쪽에 저희 부장님 영상 링크 걸어둘 테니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안 온다고 해서 촬영을 나왔는데 한두 방울씩 비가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날씨가 안 좋아도 여러분들께 뭐 완전 장마가 시작되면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이렇게 이 정도 날씨에는 여러분들께 생생한 현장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방배 13구역 안으로 들어왔고요. 시작부터 언덕이 심하네요. 막 아직 이주 중인 것 같은데 저번 대치동 갔을 때는 공사 중인 현장만 보여드렸었는데 이곳은 아직 이주 중이라 현장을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안쪽으로 계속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안에 목적지 없이 샅샅이 보고 있는데요. 확실히 이주를 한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유령도시 들어온 것 같아요. 예전에 겨울에 갔었던 구룡마을처럼 진짜 무섭습니다. 엄청 으스스하고요. 방배 13구역은 현재 초품화 단지로 방현초와 동덕여중 고를 품고 있고 그리고 바로 뒤에는 매봉재산이라는 산이 있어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뭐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 다 갖추고 있다고 보면 돼요. 방배 13구역은 16년도에 12평대가 3억대, 17평대가 5억 선에서 투자가 가능했는데요. 주변 방배 그랑자이 시세가 한 30억대에 육박한 것으로 보아 재건축 후 향후 시세에 30억대를 육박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역시 투자는 미리 들어가 선점하고 있어야 된다고 방배 13구역에 와서 또 한 번 느끼고 갑니다. 온 김에 방배 14구역이 바로 건너편에 있어서 여기도 이주 중이라고 하는데 온 김에 한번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배 13구역도 진행 중인데 여기도 이주 중이에요. 똑같이 이재 중이고 똑같이 무섭습니다. 다 빈집들이고 솔직히 밤에는 못 올 것 같아요, 여기. 방배 13구역은 방배 5구역 바로 옆에 붙어 있는데요. 방배 5구역은 재건축 같은 경우는 현대건설에서 총 3080세대를 짓고 있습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방배 5구역은 그냥 소위 얘기해서 방배동 재건축 중에 대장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마가 시작돼서 날도 흐릿한데 사실 무섭기도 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무리를 방배 14구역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2조 중이고 사실 진짜 무서워요. 막 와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날씨까지 비가 와가지고 굉장히 무서운데 빨리 멘트 치고 가겠습니다. 14구역은 원래 1종 일반 주거지역이었어요. 1종 일반 주거지역이었고 거기서 지금 종상향을 해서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15층까지 높이를 지을 수 있다고 해요. 뭐 기부채납 방식으로 공공주택을 짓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게 종상향이 됐는데 15구역도 마찬가지예요. 15구역도 종상향이 됐고 보여드리진 않았어요. 15구역은. 그렇게 했는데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1종 일반 주거지역이어서 절대 안 된다. 1종 일반 주거지역에 왜 투자하냐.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배동 사례를 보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외쳐보겠습니다. 현장이 답입니다.